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앱코 월넛 팜레스트로 손목에 편안함을 더하세요. 원목의 따뜻함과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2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제닉스 대나무 손목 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풀배열 브라운 색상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손목 부담을 줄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3위입니다. 모락 모쿠 수납형 손목 받침대로 산뜻한 변화를 46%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리세요. 쾌적한 화이트 컬러가 기분까지 밝혀줍니다. 2위입니다. 맥스틸 호두나무 팜레스트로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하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손목을 보호하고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1위입니다. 제닉스 팜레스트로 산뜻한 변화를 투명한 크리스탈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손목을 편안하게 받쳐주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